식용유를 조금만 프라이팬에 두르고 눈치 있는 분들은 아시겠죠? 지금 제가 뭘 하고 있는지. 가상주파수 53MHz. 오늘은 한 잔의 녹음. 의사선생님들 고맙습니다. 소금도 약간 뿌리고 <clears throat> 뒤집기 성공. 막걸리와 달걀 후라이가 궁합이 진짜 잘 맞아요. 달걀 후라이만 먹으면 느끼하기 때문에 자, 일단 접시에다 옮기고 이 마지막 기름 남았을 때 마무리 소리. 이 달걀 후라이 위에다가 열무김치를 얹습니다. 자, 듬성듬성 달걀 후라이 위에다가 얹어요. 그 다음에 막걸리 한잔 먹고 <clears throat> 열무김치에 반숙 달걀 후라이. 제가 오늘 새벽 5시에 <clears throat> 4시 반에 기상해서 5시에 출발해서 아버님을 모시러 갔다가 제 꼴P라디오 혹시나 1화부터 23화까지 계속 들으신 분은 제가 잠깐 아버지 얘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, 여튼 <clears throat> 그 파업 때문에, 의료 파업 때문에 예약이 안 돼서, 정기진료 예약이 안 돼서 예약을 다음 주로 잡아놨었어요. 다음 주로 잡아놨었는데 아버지 상태가 좀 악화되셔서 부랴부랴 당일 예약으로. 근데 당일 예약이 될지 안 될지 모른다고 해서 오전 8시에 확인 전화를 하고 올라오라는 그런 얘기를 들어서 새벽 일찍 출발해서 당일 진료 받았습니다. 불행 중 다행으로. 진료 받으면 속으로 복귀해 주신 의사 선생님들 고맙습니다 했죠. 근데 확실치 않은데 아버님 정기진료 받는 곳이 모 대학병원이라서 그 담당 교수님이 직접 진료하시는 게 아니라, 저 직접 진료하시죠. 진료하시는데 담당 교수님이 이 방 갔다 저 방 갔다 왔다 갔다 하시죠. 그리고 이렇게 드레싱 해주시는 분은 제가 전문 용어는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뭐 레지던트 의사 또는 뭐 하여튼, 근데 제가 딱 느껴지기에는 그 전문의들이 아직 복귀를 다 안 하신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어요. <clears throat> 이게 연차별로 이렇게 하실 텐데 제 느낌에 오늘 진료 그 드레싱 맡아주신 분들은 아마도 1, 2년 차 너무 어려 보였거든요. 어리든 어쨌든 정상 진료해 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. 다 먹었어, 후라이 하나. 오늘은 편집 없이 그대로 올립니다. 그 요즘 SNS에 그 팔굽혀펴기 25회 챌린지 공유되는 거 혹시 아시나요?
자세한 내용은 모르겠는데 하여튼 외상성 스트레스 장애, 그 다음에 우울증, 이런 증상을 겪는 분들의 어떤 극복을 위한 챌린지라고 해서 팔굽혀펴기 25회씩 하면서 누굴 지명하는 그런 챌린지가 있는데 저는 지명받을 일이 없을 것 같아서 다만 그런 우울증, 외상성 스트레스 장애 이런 극복을 개인적으로 좀 응원하는 바이기에 저 나름대로 혼자 어제부터 25회씩 하고 있습니다. 오늘도 방금 이 녹음 전에 25회를 했더니 아우, 지금 25회를 한 번에 했더니 원래 저는 12회 정도만 이렇게 12회 나눠서 해야 되는데 한 번에 25회 했더니 지금 팔이 약간 부들부들. 소시적에는 한 50회도 하고, 소시적에. 여튼 그 팔굽혀펴기는 제가 그 어떤 챌린지와 상관없이 개인적으로 저 혼자 그 우울증 겪는 분들을 응원 좀 이렇게 극복하라는 의미로서 25회씩 53세트를 할 계획입니다. 짠! 제가 <clears throat> 하루 10,000보씩 그 걷기 프로젝트, 그래서 제 스마트폰 앱에 10,000보 설정을 해놨는데 거짓말 하나도 안 보태고 오로지 걷기로만 3kg를 감량을 했어요. 한 보름? 20일 요 정도. 그래서 오늘도 10,000보 지금 한 500보 정도 모자란데 녹음 마치고 업로드하면 또 걷기 할 겁니다.
심지어 오늘은 달걀 후라이에 막걸리를 먹었기 때문에 한 15,000보 걸어야 될 것 같아요. 여러분, 걷기 정말 좋은 운동입니다. 그리고 걸으면서 나무 주변을 걸어요, 제가. 이 믿거나 말거나 한 건데, 저는 코로나19를 극복하는 가장 최우선으로 뽑는 게 자가 면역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이게 징크스가 제가 꼭 설레발을 치면 이 안 좋은 징후가 있기 때문에 자세한 내용은 생략하겠습니다. 이게 설레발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개인적으로. 하여튼 중요한 건 자가 면역이 중요하다. 그래서 저는 자가 면역을 위해서 걷기를 한다. 그리고 걷기를 도심 숲이나 공원, 올레길 이 위주로 한다. 예, 여기까지만. 그리고 팔굽혀펴기를 한다. 무엇보다 이렇게 라디오 녹음을 한다. 마지막 잔입니다. 제가 막걸리를 좋아하진 않아요. 그런데 왜 먹을까요? 십장생. 며칠 전에 들은 얘긴데요. 처음 알았어요. 이 막걸리 뒷면에 보면 제품명, 땡수 생막걸리, 그 다음에 식품유 탁주 하는 업소명 및 소재지, 여기에 이 막걸리를 제조한 제조장이 서울시에만 해도 10개가 넘는다고 해요. 그런데 그분 말씀에 의하면 구로연합제조장에서 제조한 <laughs> 막걸리가 제일 맛있다고 하는데, 또 제가 귀가 얇아서 맛있더라고요, 정말로. 일단 지금 계속 구로 제조장 막걸리만 먹고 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영등포 제조장 아니면 뭐 다른 제조장 요걸 한번 먹어보고 맛을 비교하도록 하겠습니다. 가상주파수 53MHz 꼴P라디오. 여러분은 지금 한 잔의 녹음. 꼴피가 오늘 많이 피곤해서 주저리 주저리 개인 넋두리를 듣고 계십니다. 이거 마지막 한 잔은 <clears throat> 제가 며칠 전에 TV 보다가 그 개그맨 신동엽 씨가 방송계 연예인 중에 알아주는 주당인 거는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. 근데 그분이 안주를, 즉석 안주를 하나 딱 보여주셨는데 치즈에 김을 싸서, 아니, 김에 치즈를 싸서 먹는 모습이 방송에 나왔어요. 그래서 저도 한번 이렇게 따라 해봤는데 이거 별미더라고요. 그래서 이 마지막 한 잔은 김에 치즈를 싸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자, 1987 체다 치즈 클래식 딱 치즈 한 장 남았습니다. 요거 롯데슈퍼에서 되게 저렴하게 산 치즈인데 일단 치즈 한 장. <laughs> 지난번 고향 갔을 때 우리 어머니가 안 챙겨간다고 했는데도 챙겨주신 즉석구이 돌김. 이 비닐봉지에 한 몇 장 들어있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직사각형으로 된 김 한 장을 꺼내서 요거를 반을 자릅니다. 김을 반 자르고 또 한 번 또 잘라요. 그럼 김이 4등분이 되겠죠. 자, 거기에 치즈. 자, 이 소리는 치즈 비닐 벗기는 소리입니다. 그럼 정사각형의 치즈를 이 김에다가 딱 올려놔. 이렇게 접어 반. 그럼 김이 너무 많이 남는데? 잠깐만. <clears throat> 자, 아니 몰라. 어쨌든 이 소리는 김과 치즈의 오묘한 섞어심입니다.
기술입니다. 농담이 아니라 치즈랑 김 정말 한번 싸서 드셔보세요. 이거 안주로 정말 별미예요. <clears throat> 마지막 정리 멘트입니다. 꼴찌TV 구독자분들 건강하세요. 코로나 이전이든 이후든 병원은 늘 갈 때마다 느끼는 건데, 병원이라는 공간과 그 공간 안에서 정말 24시간 숨가쁘게 일하시는 의료진분들, 그분들 덕분에 우리는 생명의 연장 또는 회복 또는 치유 이런 혜택을 받고 있죠. 그런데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건 부정적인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어떤 시스템, 그리고 그 시스템이 이번 의료 파업을 통해서 사실 단면이 드러난 부분도 있고, 그 시스템뿐만 아니라 그 개개인 의료진들의 어떤 생각과 사상, 심지어는 정치적인 방향성 등등등 깜냥이 되지 않기 때문에 더 깊게 얘기 못하겠고, 어쨌든 제가 오늘은 의료진분들께 복귀해 주셔서 고맙다는 이야기, 제 아버지가 정기진료를 받을 수 있게끔 해주셔서 고맙다는 이야기, 그리고 앞으로도 앞으로 환자들과 국민들을 위해서 조금 더 정진해달라는 부탁, 이 정도인 것 같습니다. 막잔 들이키고 돌아가신 저희 할머니께서 음식 먹을 때 쩝쩝거리면 안 된다고 그렇게 강조를 하셨는데 김 씹을 땐 쩝쩝 소리가 나네요. 어쨌든 영양가 없는 <laughs> 꼴P라디오 혹시라도 끝까지 들어주신 청취자가 계시다면 진심으로 복 받으시라고 기도할게요. 오늘도 고맙습니다. 원본 그대로 올린다.
코로나 막을 예방수칙은 손 씻기 무조건이야. 코로나 막을 예방수칙은 마스크 착용이야.